자, 홍남기가 예, 오늘 방금 전에 이런 걸 했습니다. 제일 차 비상경제회의 정부 부처 합동 브리핑 이런 걸 했어요. 근데 경제회의, 제일 차 경제회의예요. 이제서 일 차 경제회의입니까? 이제서. 예. 대한민국 경제 다 죽어가는데 이제서야 일 차 비상경제회의. 뭐합니까 얘들은요. 근데 여기 경제회의 하는데 나온 애들 보면요, 전문가가 없어. 여기 맨 왼쪽에 박영선, 얘 싸가지죠. 싸가지가 바가지죠. 얘는 경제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 아닙니다. 예. 얘 아들이 뭐, 어, 미국 시민권인지 이 뭐 남편이 미국 시민권인지 이상하죠. 자기 자녀 중에 외국 시민권인, 외국 국적 있는 사람들은요, 장관 시키면 안 돼요. 얘네들은 이게 뭐, 뭐, 왜 이따위, 뭐 하여간 얘는 여러 가지 부패도 있고 비리도 있고 온갖 더러운 그런 의혹을 많이 받았습니다. 아나운서 출신이 경제를 뭘 알아요? 지가 무슨 전문가입니까? 맨날 이상한 소리나 해대고 싸움밖에 더 했습니까? 이 홍남기는 얘는 실권이 없는 부총리죠. 예, 이해찬이가 너 잘라버릴 거야, 예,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예, 진정으로 잘라야 될 것은 이해찬이에게 가위 좀 갖다 줘야겠죠. 자, 정치꾼 학자죠. 얘는 최종구, 어, 금융위원장인데 얘는 라임펀드 같은 거, 예, 그거 일어나는데 하나도 어, 눈 감고 방치했던 놈이죠. 이놈은 뭐, 어, 전문 경제학자인가 그런데 정치꾼이죠. 완전히. 전문가이긴 한데 전문가의 소신을 버린, 전문가의 소신을 팔아먹은, 에, 창녀랑 같은 작자죠. 이 자는 라임펀드에 대해서도 책임을 분명히 져야 되는데 그런 거 안 지고 있죠. 라임펀드 때문에 지금 국민들 중에 이조 원이라고 하는 돈을 지금 날리게 생겼어요. 거기다가 그 이엘에스 펀드 같은 경우 그런 것도 지금 사십칠조 원이라는 국, 그 국민들 돈이 이번에 주가 하락을 통해서 다들 사십칠조 원 날리게 생겼는데 도대체 얘는 금융위원장이라는 놈이 앉아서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. 한국인들은 말이에요. 이렇게 무슨 자리에, 높은 자리에 앉고 싶은 욕심은 더럽게도 많은데 저 자리에 가서 해야 되는 일은 더럽게도 안 해요. 그게 아주 더러운 습성입니다. 그게 한국인들의 습성인지 모르겠는데, 그리고 설명을 하는데 전부 손가락에 무슨 뭐 펜대 잡고서 어 무슨 그 종이 갖다 놓고 그거 보면서 하고 있어요. 그 주로 대답하는 게 홍남기가 주로 대답해요.
얘는 뭐 어버버버 어버버버, 예? 도대체 뭐 하는 애인지 모르겠어요. 얘네들이 일 차 비상경제회의를 오늘 하게 된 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금요일부터 오늘까지 연 사 일 연달아서 매일 전문가들을 대동하고 이렇게 스탠딩, 예, 서서, 어, 의자에 앉아서 안 해. 연필 안 줘. 다 이렇게 서가지고 기자들 앞에서 즉석으로 질문받고 즉석으로 대답하는 거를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. 매일매일. 확진자가 이천 명이 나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대단하죠. 트럼프 대통령이요. 기자들 질문에 일일이 다 답변합니다. 원고 없이 다 답변해요. 얘네들 이 미국 사람들은 다 이렇게 서서 하는데 얘네들은 뭐 맨날 이렇게 앉아가지고 합니까? 앉아가지고 어디 다리에 뭐, 어, 다리가 어디 분질러졌습니까? 다리에 무슨 뭐 곰팡이 났습니까? 다리에 무슨 쥐 먹었습니까? 이것들은 뭐 이렇게 맨날 앉아있는지 몰라. 엉덩이에 땀띠 안 생기나 몰라요. 제발 엉덩이에 땀띠 생겨가지고 종양으로 발전해가지고 대장암 돼가지고 칵 하기를 바라는 인터넷 댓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참 한심하죠. 한심합니다. 옷도 맨날 노란색 옷 입고 뭐 이것도 쇼하는 거죠. 실질적으로는 아무렇지도 않으면서 겉으로만 노란 옷 입고 일하는 척, 일하는 척 소상공인들 지금 다 죽게 생겼는데 중국 폐렴 오기 전에 이미 다 망하게 생겼죠. 자, 미국 사람들 옷 입은 거 보세요. 그냥 자연스럽지 않습니까? 자연스럽고 옷 입은 게 문제가 안 돼. 자기네들의 전문가적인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미국 시민들을 구하겠다고 하는 열정, 그게 더 중요하다라고 보는 거죠. 이 여자분은, 어, 의사신데요. 질병관리와 관련된 의사분이신데 늘 나올 때 보면 옷이 바뀌어요. 이렇게. 뭐 어때요? 멋있게 입는 거 좋죠. 옷 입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미국 시민들을 제대로 이, 에, 중국 폐렴 방역에서 구조해 줄 수 있는, 구원해 줄 수 있는 그런 헌신적인 능력만 발휘하면 되죠. 근데 이, 이것들은 그냥 옷만 맨날 노란 거 입고 쇼하고 아주 자빠졌죠. 할, 할 줄도 몰라. 뭐 어떻게 경제를 살려야 되는지 하나도 모르잖아요. 얘네들 암만 떠들었다가 문재인이 안 돼 그러면은 얘네들 다 입, 예, 닫지 않습니까?
구독, 좋아요, 알람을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